엘토포의 지령을 받는 반다인.
나찬 일행이 있는 곳을 알아냈습니다, 엘토포님.
프랭클린의 연구소로 가고 있는 것 같더군.
네, 그럼 제가...
절 보내주십시오.
다비.
엘토포님, 저와 게리온이 반드시 타나토스를 되찾아오겠습니다.
<laughs> 그것도 괜찮겠군. 그럼 가봐라, 다비.
네, 알겠습니다.
다비는 바로 나찬 일행을 찾아오는데,
오빠! 별로 반갑진 않겠지만 진짜 블랙미러가 등장했다.
저건
엄청 사악한 기운이로군.
모두 물러서! 내가!
잠깐! 내가 싸우겠어.
다나, 괜찮겠어?
게리온은 상당히 강해. 오빠는 내가 구할 거야.
반드시 이길 수 있어.
알았어, 다나, 타나토스. 저 둘한테 맡기자.
이것도 타지 않은 행운인걸. 다나, 타나토스는 내가 가져가지.
오빠.
왜?
그쪽은 오빠지만 오빠가 아니야.
뭐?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예전의 오빠로 돌려놓겠어.
<laughs> 한번 해보시지. 한 방에 날려버릴 테니까. 네가 싫어하는 이 오빠가 말이야.
그렇게 다비와 다나의 배틀이 시작되고,
세럽 메카드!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고!
그래봤자 하나도 안 무서워.
과연 그 자신감이 언제까지 계속될까? <laughs> 그럼 이걸 받아라! 매서운 눈빛 사악한 안광!
위험해! 저주의 주문 가스 스펠!
다나야! <laughs> 게리온, 무찔러버려라!
스파크야 퍼져가라! 볼트 스파이크!
암흑의 기운이여, 다크 섀도우! <laughs> 오빠를 이기려 들다니 꿈이 너무 컸어. <laughs>
너무 강해. 오빠.
다나!
괜찮아, 지지 않아.
그래, 다나.
왜냐면 난 오빠를,
우리는 다비를 반드시 되찾을 테니까!
Final Ability! 거대한 검이야! Two Hand Slash!
Final Ability! 타오르는 불덩어리! Triple Fire!
가라, 타나토스!
난 아직 끝나지 않았어. 끝낼 수 없지.
드디어 게리온을 이긴 다나와 타나토스.
이럴 수가. 이겼다! 다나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다나, 게리온을 가져와.
게리온을 가져가겠어.
어? 뭐지? 여기는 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는 건가?
그런 것 같아. 오빠다! 오빠가 돌아왔어!
왜 그래, 다나야?
다행이야, 기뻐.
왜 우는 건데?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만 울어.
하지만 게리온은 이제 다나를 노리기 시작하고
갑자기 어떻게 된 거야, 다나?
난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말했을 텐데. 캬!
다비처럼 게리온에게 세뇌당하는 다나. 한편 다비는 계속 엘토포와 연락을 시도하고
여보세요? 엘토포님이세요? 다비입니다.
좌석 앞쪽에 메카니멀을 세팅하는 장소가 있을 거다. 시험 삼아 메카니멀을 한 대 세팅해보아라.
그럼 내가 한번 해보겠소.
좋아.
우와, 차가 타이탄으로 변했어!
굉장해.
우와, 대단하다.
이런 걸 만들다니 기발한데?
그럼 시험 주행을 해볼까? 황무지를 빠져나온 모양이군. 찬, 에반으로 교대해라.
알았어요. 교대하자, 에반. 느낌이 어때, 에반?
나쁘지 않은걸?
뭐야?
저건 코카트.
보아하니 이 근사한 자동차를 갖고 있는 게 우리뿐만은 아닌 모양인데? 좋아, 따돌려야겠어. 교대한다, 슈마.
안 되겠는데? 따돌릴 수가 없어.
끈질긴 녀석들.
쟤, 겨우 일어났군.
배틀하자, 배틀하는 거야. 누구부터 할래? 왜 하필 이런 때 일어난 거지?
그래, 좋아. 이대로 그냥 두면 도무지 끝이 안 나겠어. 배틀을 하자! 슈마, 멈춰!
결국 다나를 위해서라도 배틀을 하기로 한 찬.
배틀, 배틀, 배틀할래, 배틀할 거야.
알았어. 네가 원하는 대로 해줄게.
정말?
더는 도망치지 않을 거야. 여기서 우리랑 배틀을 하자.
찬, 다나와 함께 싸울 거야?
우린 처음부터 그럴 생각으로 왔다. 너의 배틀 신청을 받아들이도록 하지.
세더
메카니멀 고!
가라, 그리폰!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고!
왜 하필 찬이는 나백작을 선택한 거지?
대단해. 전부 블랙미러의 메카니멀들이야.
오, 이런 이런. 처량하게 적한테 사로잡힌 블랙 미러들이 아니신가.
자, 이제 갓 만들어진 신입 주제에 입을 함부로 놀리는군. 자!
너에게 신형 메카니멀이 가진 위력을 보여주마.
어둠의 빔이야! 블랙빔!
오케이, 보스!
암흑의 기운이야! 다크 섀도우!
Game over.
불꽃의 삼지창 트리슈라!
제비처럼 날아라! 공중구계!
방패여 막아라! 거대 방패!
말이야.
이러다 지겠어. 전혀 상대가 안 되잖아. 찬이 녀석 대체 왜 나백작을 고른 거지?
간다! 이게 끝이냐? 뭐? 그럼 이제 내 차례로군.
타오르는 불덩어리! Triple fire! 저길 봐. 게리온이 밀어붙이고 있어.
하지만 나백작이 더 버틸 수 있을지가 문제야.
박쥐떼 습격! 서먼 배트!
어림없다. Final Ability, 화염으로 쓸어버려라. Flare Strike!
Final Ability! 흡혈귀의 꼭두각시! 뱀파이어 랩소디!
너 이 녀석 무슨 짓이냐?
마지막이다.
내 방패가 되는 겁니다, 게리온.
아, 내 몸이 제멋대로 움직이네.
결국 블랙미러의 손에 들어가는 게리온.
게리온은 내가 가져가겠다.
내가 뭐라고 했었던 거지?
원래대로 돌아왔구나.
처음부터 이걸 노렸던 거야?
그래서 다른 메카니멀을 조종할 수 있는 나백작을 고른 거였군. <laughs> 제법인데?
다나, 오빠, 원래대로 돌아와서 다행이야.
뭐? 그럼 나도 게리온한테.
그래. 하지만 이젠 괜찮아. 자, 블랙미러로 돌아가자.
저기 얘들아.
엘토포님, 도깨비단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수고했다. 하지만 게리온을 되찾았으니 더 이상 너희한테 볼 일은 없다.
네?
고생 많았다, 다비.
저기 기다려주세요, 반다이님, 엘토포님.
블랙미러에서 완전히 파면당한 도깨비단.
오빠.